형님들, 백승 문제입니다. 백승을 찾아라. 다음 백승은 어디일까요? 이게 지금 흑이 공격하는 사-, 지금 모양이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백이 잘 막아, 막으면서 아니면은 뭐 그냥 공격을 해서 뭐 수를 낼 수 있을까? 보이시나요? 형님들, 오늘의 백승 문제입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실전에서 풀라고 하면은 힘들 수 있겠지만 그냥 제가 백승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풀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아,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F라인이요? 어, 시간은 몇 분 드릴까요? 한 이 분? 이게 근데 뭐 더서 풀지 마시고 지금 다들 시청하시는 분들 다들 눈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이게 제가 봤을 때 한 카카오목에서 그래도 한, 한 일 단에서 한 이 급? 이 정도 되시는 분들도 눈으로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시간만 충분히 주면은. 아, 이수님은 푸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에프 구요? 어, 에프 구, 음, 에프 구는, 근데 에프 구는 굳이 갈 필요가 없는 수라, 사실. <laughs> 에프 구는 사실 갈 필요가 없는 수입니다. 에프 구는 갈 필요가 없는 수고, 한 삼십 초만 더 드릴게요. 삼십 초 더 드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에프 구는 뭐 가나마나 상관없는 수라. <laughs> 물론 에프 구 가도 백이 이긴 하는데 둘 필요가 없는 수입니다, 사실. 그렇고, 예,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힌트 드리면은 다들 찾으실 거예요. 힌트는 뭐냐면은 백이 사를 쳐서 이깁니다. 백이 사를 쳐서 이기는 거. 아시겠나요? 사를 쳐서 이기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수를 어떻게 내냐면은 이쪽에 사를 칩니다. 막죠. 이쪽에 사를 한 번 더 칩니다. 막죠. 사를 한 번 더 치고 막고 또 사를 치고 막고 또 사를 치고 막을 때 사사금수로 이기는 그런 문제입니다. 재밌죠 이거? 근데 이게 실전에서 나왔을 때는 보기가 굉장히 힘들겠지만 이 백승 문제인 거를 알고 나서 보면은 이제 이런 수들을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중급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사사금수로 백이 이기는 그런 거예요.